하루 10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가 8일 미국 대선 승리를 밝힌 가운데 바이든 행정부 출범이 국내 경제, 금융 분야에 미칠 영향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 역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마찬가지로 중국에 대한 통상 압박을 주장하고 있지만 미국 중심주의보다는 다자간 통상 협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기업 증세, 금융 자본 규제를 강조하고 있어 미국 금융권이 위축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죠. 전반적으로 바이든 당선인은 기업들에 대한 규제를 강화할 방침이어서 미국 내수 경기, 그리고 미국 진출 기업들에게 상당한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문가들은 바이든 당선인은 경제 부문에 있어 중국에 대한 압박을 유지하겠지만 WTO가 유지해온 다자 무역 체제의 유효성에 대해 인정하면서 통상 환경의 불확실성을 다소 감소시킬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그러나 대중국 연대를 강조할 경우 한국 등 동맹국의 대중 압박을 요구할 수 있다는 주장도 있죠. 바이든 당선에도 불구하고 한국에 대한 미국의 통상 압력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바이든 당선인이 강조하는 대중무역 압박에 대한 동참, 일본 등과 관계 정상화에 대한 압박이 강해질 수도 있다는 분석입니다. 정부가 가계통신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내년 이동통신 데이터 요금을 2019년과 비교해 25% 낮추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1메가바이트당 3.1원인 데이터 평균 요금을 2.34원으로 내리겠다는 것입니다. 과기정통부는 이용자의 데이터 이용량이 꾸준히 증가함에 따라 1메가바이트당 평균 요금은 낮아지는 추세를 고려해 이 같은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연도별로 이용자의 월 평균 데이터 이용량은 2014년 2.1기가바이트에서 지난 2019년에는 8.3기가바이트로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올해 들어서는 9에서 10기가바이트를 넘나드는 수준입니다. 반면 연도별 메가바이트당 평균 요금은 2016년 5.96원, 2017년 4.82원에서 2019년 3.1원 등으로 꾸준히 낮아지고 있습니다. 다만 과기정통부는 5G 상용화에 따른 요금 인상, 통신사 마케팅 전략 등으로 고가 요금 가입자가 증가할 수 있어 목표 달성이 어려울 수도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실제로 이통사들이 최근 중저가 5G 요금제를 내놓거나 준비하고 있지만 여전히 요금제 고가 논란은 끊이지 않고 있죠. 과기정통부는 5G 서비스 등 이용 환경 변화에 대비해 국민이 데이터에 바탕을 둔 다양한 서비스 편익을 누릴 수 있는 기반을 꾸준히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양대 인터넷 기업인 네이버와 카카오가 광고 부문 신규 서비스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내면서 관련 디지털 광고 성장도 탄력을 받는 모습입니다. 네이버는 차세대 사업으로 밀고 있는 커머스가 빠르게 성장하면서 이 분야 관련한 쇼핑 검색 매출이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3분기 네이버 커머스 사업 매출은 2,854억 원으로 전년 대비 40.9% 늘었습니다. 쇼핑 검색 광고 부문이 수익 측면에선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네이버판 커머스 생태계의 성장은 자연스럽게 광고 사업 확대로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카카오는 카카오톡 채팅 탭, 채팅 목록 상단에 비즈보드 광고를 제공해왔는데 하반기를 기점으로 다른 서비스들로도 넓히는 전략을 본격화합니다. 우선 오는 10일부터 카카오톡 세 번째 탭인 샵 탭에 있는 뉴스 및 fun 탭에도 비즈보드 광고를 투입합니다. 12월부터는 비즈보드 광고 단가도 높입니다. 이를 통해 비즈보드 일매출도 지난해 2배인 10억 원으로 잡았죠. 카카오는 3분기 실적에서 카카오톡 비즈보드 광고주가 지난 9월 목표했던 1만 2천 곳을 초과해 월 최고 매출 성과를 올렸다면서 비즈보드 타깃층 확대를 통해 광고 매출 확대를 꾀하고 있습니다. 애플 아이폰 12 판매가 개시된 지 며칠 지나지 않아 내년도 출시될 아이폰 13에 대한 정보가 흘러나왔습니다. 애플 전문 분석가로 불리는 밍치궈 TFT 인터내셔널 증권 애널리스트가 내놓은 최근 투자 전망에 따르면 차기 아이폰 13의 카메라 성능이 대폭 업그레이드될 것으로 보입니다. 2021년 하반기 출시될 아이폰 13은 현재 아이폰 12처럼 아이폰 13 미니, 아이폰 13, 아이폰 13 프로, 아이폰 13 프로 맥스 등 총 4가지 모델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컬러 등 일부 제품 사양은 바뀔 수 있어도 기본 폼 팩터는 유지된다는 분석이죠. 아울러 고급 모델인 아이폰 13 프로와 아이폰 13 프로 맥스에는 새로운 초광각 카메라와 대폭 업그레이드된 렌즈, 자동 초점 기능이 탑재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개방 조리개 값을 높여 야간 촬영 능력과 원근감을 강조하는 out of focus 효과를 높일 수 있게 설계될 것으로 보았습니다. 아울러 120Hz 이상 고주사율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내장 지문 스캐너, 더 작은 노치 영역 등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았죠. 출하량 역시 현재 아이폰 12보다 많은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는 제시하지 않았지만 2021년도 4분기는 현재보다 5G 인프라가 늘어날 것이며 코로나19 위기 해소, 양산 정상화 등으로 아이폰 출하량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SK텔레콤이 영국 런던에서 열린 글로벌 텔레콤 어워드에서 최고통신사, 올해의 산업 IoT 선도기업 등 2개 부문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ICT 연구기관 인포마가 주관하는 글로벌 텔레콤 어워드는 올해 통신 서비스와 인프라, AI, 보안, 클라우드 등 20개 부문에서 한 해 동안 혁신적인 성과를 거둔 기업을 선정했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SK텔레콤은 해당 시상 3년 연속 수상, 올해 통신 관련 국제대회에서 총 12번 수상했죠. SK텔레콤 측은 앞선 5G 기술력을 바탕으로 유력 글로벌 어워드에서 역대 최고의 평가를 받고 있다며 치열한 글로벌 경쟁에서 격차를 더욱 벌려나갈 수 있도록 미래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포스코가 꿈의 친환경 열차로 불리는 차세대 교통수단인 하이퍼루프 개발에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포스코는 8일 타타스틸 유럽과 하이퍼루프 사업 분야 전반에 대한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두 회사는 하이퍼루프 전용 강재와 구조 솔루션 개발을 추진하며 글로벌 프로젝트에도 공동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하이퍼루프는 낮은 압력의 튜브 안에서 시속 약 1000km로 운행이 가능한 자기부상 고속철도죠. 2013년에 일론 머스크가 소개하면서 널리 알려졌습니다. 하이퍼루프 상용화의 핵심은 고속 이동을 위한 튜브의 직진성과 안정성 확보입니다. 이를 위해선 사용 소재가 기밀성, 가공성, 경쟁성 등을 모두 갖춰야 하죠. 포스코와 타타스틸 유럽은 하이퍼루프 성능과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지름 약 3.5m의 거대한 강철 튜브를 제시하고 맞춤형 철강재와 혁신적인 튜브 디자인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유럽 등에서 진행 중인 글로벌 하이퍼루프 프로젝트에 함께 참여하고 하이퍼루프 관련 회사들과도 협력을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KB금융지주 경영연구소가 2020 한국 1인 가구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지난 8월과 9월 두 달간 전국 만 25세부터 59세까지 1인 가구 2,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죠. 조사에 따르면 1인 가구는 은퇴 연령을 평균 62.1세로 이 시점에 필요한 자금 규모를 평균 5억 7천만 원이라고 답했습니다. 이들은 이를 위해 월 평균 123만 원 정도의 투자나 저축이 필요하다면서도 실제 평균 투자나 저축액은 60% 수준인 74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아울러 지금까지 준비한 은퇴 자금도 목표액의 평균 22.3%에 그쳤습니다. 아울러 이들은 코로나19 사태 이후 예금, 적금 등 안전형 금융상품에서 돈을 빼 공격적으로 주식과 펀드에 투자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조사 대상의 절반 이상이 코로나19 이후 기존 보유한 금융상품을 해지하고 현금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답했고, 현재 주식이나 펀드를 보유한 1인 가구의 64.8%는 코로나19 확산 이후 주식과 펀드에 새로 투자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대출이 있는 1인 가구는 40%로 작년에 45%보다 줄었습니다. 하지만 평균 대출액 규모는 7,200만 원으로 작년보다 오히려 1,000만 원 정도 불었죠. 1인 생활을 시작한 동기에 대한 질문에 42.5%가 자발적이라고 답했으며 결혼 의향에 대해서는 23.4%가 결혼 생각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작년에 17.7%보다 6%포인트 늘어난 것입니다. 반대로 결혼을 언젠가는 할 예정이라는 의견은 42.5%에서 33.4%로 감소했습니다. 통계청 인구 추계 등에 따르면 현재 1인 가구 수는 612만이며 앞으로 5년간 해마다 약 15만 가구씩 늘어날 전망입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